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으로 어릴 때부터 아빠 바람기로 지지고 볶는 거 보고 자라 결혼 같은 거안 하려던 사람인데 어쩌다 결혼이란 걸 해서 또 제법 행복하게 사는 여자예요. 지금 맞벌이 중이고요. 퇴근 후 남편과 한 집에서 같이 저녁 준비해 늦은 저녁 먹는 게참 재밌고 행복하네요. 실은 일평생 독신을 외치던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아빠 엄마 보면서 트라우마언니 트라우마가 생겼지만 한편으론 예쁘게 살고 싶다는 바람이 있기도 했나봐요. 저는 그냥 연애만 하자 주의였는데 남편이 하도 매달려서 결혼을 해준 거예요. 으흠 <laughs> 진짜랍니다. 믿어주세요. 제 어릴 때부터 동네 친구로 절대 친하지 않는 아는 년이 있는데 오늘 이 친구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 친구 저에게 묘하게 라이벌 의식이 있는지 항상 저와 못 엮여서 안달리고 늘제 뒤를 밟는다고 할까? 제가 남자친구가 생기면 내 남자친구를 꼬셔서 제 주위에서 얼쩡거리는 이상한 년이에요. 이것도 당신은 몰랐고 나중에 그랬더라 들은 얘기죠. 소름 끼치잖아요? 제가 좋아서는 아닌 것 같아요. 저와 있으면 늘 신경을 박박 긁고요. 절 후려치고 깎아내리지 못해 안달이에요. 어릴 적 우리 아빠 바람 문제로 부부싸움 한 다음 날이면 학교에 소문이 퍼져 있어요. 요 친구가 퍼뜨린 거죠. 이 친구가 표면상으로 저와 연결되는 것이 많아 친구 범죄에 드는데 절대 친구 아닌 원수 같은 연이에요. 제가 속성격은 아무래도 좀 어둡긴 하지만 다행히 제가 겉성격은 딱 부러지고 웃으면서 할 말은 하는 스타일이에요. 주변에 따르는 친구들이 많아서 요년이 감히 함부로는 못 나섰고 함정파고 뒷담화하고 다니다 몇번 들킨으로 잠잠해요. 지금 남편 말고 예전에 남자친구랑 밥 먹고 있는데 요년이 백화점에서 내 남자친구를 봤다면서 널 위해 미행해 준다면서 다른 여자랑 어디로 들어가는 마네 친해 보이네 뭐네, 어디를 만졌네 어쨌네 이러는 거예요. 미친년 또 시작이네 하고 둘이 셀카 찍어서 보내니 잘못 봤나 보네. 하하 <laughs> 이지랄하대요. 이 친구가 제 가정사. 우리 엄마 아빠 문제로 인한 상처를 오를리 없고, 절 작정해서 자극하려는 속셈이 뻔해서 괘씸해요. 더럽게 꼭 남녀 문제, 바람 문제를 건드리고 자극하거든요. 사실 지네 집이나 저희 집이나 거기서 거긴 거기 살림에 언젠가 엄마 아빠 사이가 좋을 때밥 먹으라는 소리를 들으니 애네 집은 아빠가 엄마한테 주먹단 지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눈탱이 밤탱이 돼서 친정 집으로 쫓겨갔던 어쨌다나, 얘네 엄마가 가끔 노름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저나 나나 도찐개찐 아닌가요? 아빠는 가끔 바람 피면서 속 뒤집어 놓고 엄마는 죽내산내 하시면서도 부모님은 백년해로 중이십니다. 좋을 때는 또 그렇게 좋으셔요. 웃겨요, 정말. 하긴, 그 모습 보고 저도 안 하겠다는 결혼이란 걸 했는지 모르죠. 밉지만 또내 부모라, 신랑한테도 내 부모 무시하면 죽여버린다고, 따듯하게모으이라 단단하게 엄포 놓았죠. 대학병원 mri ct 찍을 때나 수술 후 움직이지 못하시는 환자분들 침대 채 모셔가고 오고 하잖아요. 신랑이 그런 일 하는 남자 간호사예요. 엄마 허리 디스크 초기라 간 대학병원에서 신랑이 환자 보호자인 저보고 반했대요. 나이도 저보다 어려요. 내 인생의 결심이며 다짐이 신랑 만나고 무너지는데 처음에는 아 꼬맹이가 뭐래. 나는 독신주의야. 부모 사는 거보며 결혼 환상 없어. 연애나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아야 했는데 신랑 신부하고 뭐 있네요. 그동안 정안 주고 마음 안 주고 남자에 대한 복수랄까? 그냥 저냥 사귄 남자들 많은데 신랑은 처음 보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늘 새로운 건지 모를 일이네요. 신랑은 간호사란 이미지와 전혀 다르게 키가 엄청 크고 덩치도 엄청... 제 눈엔 귀여운데 남들은 많이 무서워하네요. 저와 몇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매우 매우 무관심하고 선 나누는 성격이에요. 엄마가 다른 것은 몰라도 지나치게 친절한 남자는 거르라고 언젠가 말씀하셨어요. 아빠는 30년 전에 데이트할 때 공원 벤치에 손수건 착 펼쳐서 앉히고 사람이 있건 없건 문 열어 착 열어 공주님 대접하던 사람이었대요. 오매오매 저것 봐. 옆에 사람이 누가 뭐라건 매너 신사처럼 그러더니 엄마 친구한테 그러고 직장 유부녀한테 그러고 그 꼬라집었을 때 진작 헤어져야 할 것을 못 헤어져 평생 눈물바람이라며 아빠가 먼저 꼬리치는 것은 아니고 좋다고 달려드는 여자를 내치지 못하는 거라 참는다고 하셔서 그게 그거지 아니 어미 아비 이혼했으면 좋겠냐 눈 홀기시고 참 모를 것이 부부인 것 같아요. 그것 말고는 불만 없는데 엄마가 제가 보기에 지나치게 사랑에 몰입하는 스타일이라 동네방네 떠나가게 악쓰고 화풀이하셔서 제가 받은 상처가 커요. 아빠 바람둥이라는 소문을 엄마 스스로 광고하고 다니는 꼴이라 어느 날 어떤 아줌마가 저러니까 바람나지 했던 소리가 가슴에 박히더라고요. 저는 남자에게 의지 안 하고 살고 싶었습니다. 독한 악녀가 되어서 가지고 놀며 놀았지. 남자 때문에 울고 상처받고 싶지 않았어요. 처음에 신랑 귀엽고 듬직해서 마음에 들었고 요곰탱이 엄마에겐 어찌나 사근사근한지 몰라요. 주먹 하나가 제 머리통만한 남자가 나에게 잘 보이려고 귀염떠는 거 보셨어요? 안 보셨으면 말 마세요. 썩 귀여워요. 처음에 나 좋다 해서 그래 연애나 해 했는데 만나면 만날수록 마음에 들어요. 듬직하고 일단 심지가 있어요. 여기저기 눈 돌리지 않고 오직 내 사람만 챙기더라고요. 가족이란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게 너무 든든하더라고요. 어디 안 좋다 하면 아직 약 먹기 그렇고 일단 푹 자라고 저녁 잘 챙겨 먹이고 번쩍 안 와서 누이고 방해된다고 자기는 가요. 사실 엄마 아빠는 부모님 동시에 자신들도 사람이고 남녀라. 두분 사이가 좋고 나쁨에 따라 제 신세도 오르락내리락 했거든요. 제 사람이 필요했어요. 필요한 동시에 겁이 나기도 했어요. 그래서 독신 선언을 했던 거죠. 난 강하다는 뜻이요. 신랑은 독하디 독한 저를 약한 여자로 만들더라고요. 나 남자 생겼다. 이번엔 제법 가슴 뛴다 했더니 친구들이 난리 났었죠. 친구들 우리 집 사정 다 알고 내가 왜 그런 줄 알지만 넌 나쁜 년이야 할 정도로 제가 좀 그랬었거든요. 특히나 제 연애사를 순탄하게 두지 않고 옆에서 쫓아다니며 굵은 소금을 뿌리던 년이 저 친구죠. 그냥 내버려둔 건그 남자들에게 그러거나 말거나 애정이 없어놔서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죠. 나이는 나보다 어리고 직업이 간호사라니까 인연이 어찌나 배꼽자고 비웃어 되는지. 오냐. 네가그애 앞에서도 그렇게 웃을 수 있나 보자. 일부러 대충 도리뭉실 대답해 줬어요. 몇 키로냐 물어서 몸무게는 좀 나가. 날씬하지 않아 했더니 돼지 우는. 응. 신랑키 186cm. 일단 봐봐라. 이를 악물고 키가 어느 정도냐 물어서 별로 크지는 않아. 요즘 사람들 다 크잖아. 둘러치니 지가 믿고 싶은 대로 약 보면서 빚고 돼요. 신랑 소개 날 교대 시간이 좀 늦어서 먼저 친구들 만났는데 누가 보면 그년이 주인공인 줄알 정도로 예복 스타일 허리 쏙 들어간 투피스 분홍색 정장으로쫙 빼입고 왔는데 허리를 어찌나 졸라맸는지 미혼이 아닌데도 기절할까 겁날 정도더라고요. 남자 간호사님은 아직 안 오셨어? 어지랄해가면서 세상에 놀다 놀다 이제 어린 남자까지 손대냐며 구경하러 나왔다고 어찌나 시간방을 떠는지요. 그러다 바로 들어온 신랑 보고 어버버버. 신랑은 머리가 두 개는 차이가 나는 그녀를 내려다보면서 살짝 비웃는 입매를 하고 다른 친구에게는 예의있게 대하더라고요. 간호조무소랑 혼동했는지 고절를운했다가땡게 간호학과 나왔어요. 실무경험 탄탄히 쌓고 팔급공무원 시험 봐야죠. 힘들어서 오래 못해요. 한이 바로 입 다물대요. 그 동안 만난 남자들 중에 제일 어리고 덩치도 크고 어쩌고 칭찬하는 듯 하면서 저를 까내리는 말에 친구들이 눈치를 주는데 아랑 곳당쿠 어머, 니네 아빠 이젠 다시 바람도 못 피겠다 얘. 사이 무서워서 니네 엄마 든든하시겠어. 아시죠, 애네 집? 저 무서워서가 아니라 이젠 손자 소녀 보실 나이 되셔서 다른 곳엔 관심도 안 가실 거예요. 4일 앞장 세우고 놀러 다니셔야죠, 이젠. 메뉴판 보고 그녀이 뭐뭐 먹자 하는데 들은 척도 않고, 뭐, 뭐, 뭐딱 짚어서 주문하고, 입이 삐쭉 나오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쓰더라고요. 다른 친구들하고 이 얘기, 저 얘기 하며 침통주머니가 터졌는지, 그녀는 먹는도 마는도, 노래방으로 2차 가자 어쩌자 하는 거, 내일 오전 파트라고 딱 끊어내더라고요. 다음에 시간 날때 보자면서요. 그녀니, 우리 땡땡 친구인데 우리한테 잘 보여야지. 이러면 연애고 뭐고 없다고 시건방 떨자 콧방귀를 팍 끼더니 다른 친구들에게 정중히 양해 구하고 하나하나 택시 잡아서 태워주고 번호 보고 보내더라고요. 그러자 고년 혼자 깽알거리고 있는데 제 손을 잡아 차에 태우고 우린 왔어요. 신랑은 나 우리 아빠 엄마 이러저러해서 독신결심한 것은 알고 있고 애정없이 몇몇 남자 만난 것도 알고 있는 터라 설명 필요도 없고, 한 동네 살아 우리 집 사정 알고, 그거 빌미로 사사건건 날 우습게 만들고, 자존심 밟는 애였다고 했죠. 불 끈진 주먹을 내가 얼른 손뻗어 쥐고, 고맙다 인사를 했죠. 세상 남자더라고요. 고마워. 나도 좋은 성격 아닌데, 왠지 친구들 사이 깨뜨리고 불란 만드는 것 같아, 그저 참기만 했지. 보는 내가 다 시원하네. 신랑은 남자로, 바글바글한 간호학과 여자들 사이에서 공부하면서 전년처럼 나불나불, 남의 잘 되는 자리에 재 뿌리는 여자한테 질렸다네요. 스트레스나 그 나름대로의 비틀림이 나오는 거, 지 인생 아닌 남 인생 끼어들거나 참견하는 거딱 싫어하더라고요. 이런 남자라면 한 번같이 인생길 걸어볼까 했죠. 그리고 그 친구의 유치하고 속보이는 분탕질이 시작됐어요. 결혼식 날 흰옷 입고 온거 장난이죠. 안그래도 설마설마하는 애들하고 내기해서 제가 돈좀 땄어요 친구들도 이제 결혼한 나이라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 떨어뜨려 놓으면 밖에서 별별 소리하고 다닐 거 알기에 어느 정도 깔아놓고 가는 경지였지만 정말 흰 투피스 입고 온거 보면 미친년이라 욕을 하던데 지들 결혼식이 되면 더할 테죠 신랑 병원에서 동료들이 그래도 많이들 찾아주셨어요 그런데 고년이 신부 하객석이 아니라 신랑 하객 근처에서 어슬렁거린다는 거예요. 흰옷 처입고 사연 있는 여자처럼 눈은 그렁그렁 해서는 친구들이 너 여기서 뭐해? 하고는 찾아 데려오면 따라왔다가 애들 시선 떨어지면 또 신랑 하객 속 쪽에 가있고 미친년. 친구들도 나중에 질려서 그래 니네 맘대로 해라 하고 내버려 뒀더니 세상에 결혼 단체 사진 찍은 거 보니 그녀이 신랑 쪽 가서 사진을 찍은 거 있죠? 기가 막혀 신행 다녀와서 애들한테 그 단체 사진 보여주니 애들이 얘 진짜 못쓰겠다며 우리들 모두 그냥 투명인가 취급하기로 했어요. 시부모님이 어떻게 보셨을까 겁나더라고요. 신랑이랑 그 사진 보고 어이가 없어서 아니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또 만약 무시할 것도 아니고 기본적인 거잖아요? 생각보다 단단히 미친년이었구나 싶더라고요. 어느 날 신랑이 그녀한테 나 근무하는 병원 가르쳐 줬어? 이러길래. 아니? 했더니 병원에 그녀니 찾아왔대요. 지인 병문 안온 김에 찾아봤다고. 그러고 차 한잔? 요지라라는 거 근무 중이라고 하고 보냈대요. 자기 만나러 온 것도 아니고 병문 안 왔다가 만난 거라니 뭐라고 할 수도 없었다며 결혼식 날 뭔가 캐낸 걸까요? 전 친구들에게도 신랑 병원 자세히 말안 해줬어요. 혹시 부탁이라도 할까봐서요. 어릴 적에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지난 남자들이야. 뭔 짓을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했지만 이젠 얘기가 다르죠. 이젠 내 남편, 내 신랑인데 이게 어디다 요분질인가 싶어. 친구들에게도 사실을 알리고 집들이도 그 친구 빼고 우리끼리 했어요. 한동안 알콩달콩 신혼잼에 빠져서 그 친구는 잊고 살았죠. 신랑이 한번 얼굴 고치고 굉장히 무서운 얼굴에 덩치가 장난 아니잖아요. 이도 안 들어갈 거. 저도 알겠지 싶어서 방심하고 있던 날이었는데 신랑 3교대 근무로 퇴근한 무렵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기요 놀라지 말고 병원으로 와. 당신 친구라는 그 여자 병원에 와있어. 하더라고요. 무슨 일이냐니까 그 친구가 투서를 넣었대요. 자기가 신랑하고 사귀던 사이인데 무참하게 버려졌다고요. 남자 간호국 업무 과장실에 자기는 있으니 일단 오면 삼대 되면 해야겠다고 하는데 목소리는 심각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전화를 끊고 웬일이야 하다가 남자 간호구 그냥 생각없이 검색을 해봤어요. 남자 간호사에게 성추행 어쩌고 그리 눈에 띄네요. 뭐 누구누구 남자 간호사가 어디 어디로 발령 갔는데 자기를 버리고 갔다는 글도 있어요. 진니 여부는 모르겠지만 비틀린 요즘 시대 남자 인생 말아먹는 방법 대충 알잖아요. 어쩐지 그 친구 한동안 조용하다 싶었죠. 이걸 어떻게 죽여버려야 하나? 이건 선 넘었잖아. 눈에 확 불이 일어나 나갔다 생각해보니 우린 당사자. 내가 내 남편 편드는 게 도움이 될까요? 그래 친구에게 연락을 했죠. 땡땡 대학병원을 와달라. 그 친구와 내 남편을 투서했다 우리 신랑이 저하고 사귀다. 자기 버렸다고 투서 나왔다는데. 자세한 것은 가봐야겠다고. 너희들이 필요하다 전하니 애들이 한 달이면 달려온다는 연락으로 카톡 터지고. 안 그래도 저한테 하는 걸 보고 애들도 남 일이 아닌 거안 거겠죠. 정신없이 운전해 가는데 카톡은 딩동거리지. 나 사고 나면 신랑 큰일 난다고 부들부들 손 떨어가며 가는데 억울하고 분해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 그렇게 디잡비하고 살아도 서로 좋을 때는 좋은데 왜내 부모 인생살이에 신랑까지 돈맥급으로 봉변인지, 뭐에 뒤틀려서 못된 신부를 부리는 건지, 진작에 그냥 밟아버렸어야 하는데, 다른 남자들 그럴 때 초장에 밟았어야 하는 걸 내가 부채질했던 건가 싶어서 신랑에게 미안해서 눈물나고 공무원 목표로 잡았는데 저 거지 같은 것 때문에 기록에 흠집이라도 나면 어쩔까 걱정되더라고요. 일단 도착해서 카톡 대충 훑어보니 동네 친구가 아주 큰 폭탄 가지고 가니 걱정 말라고 기다리래요. 일단 정신없이 물어 물어 남자 간호과 사무실 찾아 들어가니 그녀와 신랑 결혼식 날 배웠던 과장님이 계셨고, 그 친구 아주 기세등등하게 팔짱을 딱 끼고 앉아 있는데 미세하게 손이 떨리는 걸 제가 봤어요. 말도 안되는 거짓말하느니 떨리겠죠. 제 눈에 핏발이 서있어서인지 그 친구가 조금 쫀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어디라고 말도 안되는 거짓말로 내 신랑 앞길을 망치려고 하는겐지. 신랑도 과장님도 의외로 표정이 편안해 보여서 제가 힘이 좀 나더라고요. 야이 미친 년아, 뭐가 어쩌고 어쩐다고 했니? 너, 너랑 신랑이랑 사귀던 사이 날아가던 새가 다 놀라 떨어지겠다 이거사. 결혼식날 흰옷 입고 뭐라도 됐냐? 울고 불고 나대더니 이따위지거리 하려고 그랬구나 너. 성질대로 내 지르지도 못하고 최대한 마음 잡고 어느 수나에 가면 연에게 말했죠. 이을 악물고서요. 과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런 유 이야기 투서 들어오면. 참 당황스럽습니다. 남녀관계는 일적으로 만나 아무리 친해도 남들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조사 들어가기에 앞서 소문 퍼지고 귀찮아지기 전에 저희 쪽에서는 빠르게 문마하고 싶습니다. 이해하시죠? 음, 그런데 지훈이 저 친구는 제 학교 후배기도 해서 오랫동안 봐온 사입니다. 훈이 저 친구가 아니라면 아닌 거라 놀라시겠지만 모셔오라 한 겁니다. 저도 결혼식에서 이 여자분을 본 기억이 있거든요 일단 이 여자분은 재수씨 친구분이시군요 지훈이 말대로 그러고 뒤로 탁 기대고 물러나 앉으시대요 저는 그게 잡들이야라는 신호를 보였어요 체면 불고 과장님이 저렇게 판 깔아주시니 기회를 잡아야죠 네가 나모르게 신랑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고? 그 말이 맞다 치자 그럼 신랑분도다 받겠네? 신랑한테 큰 점이 있는데 그게 어디 있는지 말해봐. 결혼 약속할 정도면 뭐 순수하게 손만 잡진 않았을 테니까 어디에 점이 있는지 말해봐. 어두워도 보일 정도니까 안 보인다고 말하지 말고. 나는 아내고 과장님은 남자니까 부끄러워 할거 없어. 이 자리에서 과장님이 바로 확인해주세요. 신속하게요. 그 친구 눈이 흔들리면서 기억이 안 난다고 둘러치대요. 자기를 버리고 배신한 것들이라 말에 신뢰가 없다며 신랑 투서는 없던 걸로 할 테니 정신적 피해 보상을 하고 용서를 빌라 하네요. 안그런 병원 이름 까발리면서 신랑도 병원도 망신을 줄 거랍니다. 뭔 개소리야 싶어서 들은 척 만져 그 친구를 몰아붙였어요. 그렇게 큰 점이 기억이 안 나? 나는 매일 볼 때마다 놀리는데 뭐 증거가 있어야 보상을 하건 용서를 빌건 하지. 너 맨날 거짓말로 사람들 누명 씌우고 엮어대잖아. 한두 번 당하니 내가? 머뭇머뭇하며 어디어디에 있다만 한다고 하니 신랑은 그 소리에 피식하고 과장님도 따라 웃으시는데 아, 조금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그리고 밖에서 웅성웅성 노란스럽게 발소리 나더니 대답도 하기 전에 친구들이 우르르 쏟아져 들어왔어요. 내 지원군들, 아, 눈물나네요. 다들 얼굴이 시뻘개가지고 흥분해서 야이 미친년아! 하며 들어오는데 마지막 들어온 들어오는 아이와 함께 꾀지지한 잠바를 입은 어떤 아저씨가 들어오는데 어라? 난 이거요. 요년 아버지였어요. 그 정신에도 인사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더라고요. 이게 웬일이지 싶은데 아저씨를 보더니 요 년이 벌떡 일어나 과장님 뒤로 숨는 거예요. 네 오늘... 이년들 꼬리를 잡았네. 애미가 그러면 말려도 시원찮으려니 거기 붙어서 부추기고 일생을 노름표 갚아 대느라 삭신이 휘는구만. 벌어놓으면 날리고 벌어놓으면 날리고 집 하나 겨우 건사하고 싶었구만. 두 모녀가 나서서 뭔 사달랬기에 사채업자가 찾아오냐 이것들아안 그래도 니년 나가서 꿍짝 맞는 거 없어져서 다행이다 싶었구만. 말리지도 못할 망정 사달을 내? 어디라고 해준 애한테 지랄이냐? 니년들 없어졌을 때 밥만 먹고 다니는 거 형님 형수가 챙겨주고 일감 있으면 소개해주셔서 안들어놓고 돈값 안 내는 것만 어디라고 거짓부렁을 하면서 형님네 딸 사위를 건드려 전화에쌍 것들아! 그녀는 바로 과장님에게 달려들어 뒤로 휙 낙하채는 지 아버지 손에 머리채를 잡혔고 바로 기싸대기며 발지질며 오만 난리법석에 땅바닥에 나뒹구며 순식간에 걸레만 신창이가 되었어요. 무서울 정도로 후드려 맞더라고요. 뭐, 지아부지한테 맞는 거니, 제 삼자가 뭘할 것은 없고, 과장님이 말리는 신용은 좀 하시더라고요. 앙상하게 뼈만 남은 아저씨가 헉헉 대며, 미안하다, 미안하다, 연신 머리를 조아리시는데, 너무 민망하고, 제가 다 죄스럽고, 신랑이 워낙 커서 우르르 보는 형상이 되자, 짠한 마음이 들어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니엄이 어디 있냐면 앞장서라는 아저씨 말에, 머리채 잡혀서, 앞선 프로에 쳐진 채로 질질 울며 끌려나갔고 우리는 가게 하나 잡아서 시원하게 술자리 한판 벌였죠. 아직 본가에서 사는 친구가 제 연락을 듣고 나오는데 요는 아버지를 만났대요. 혼자서 씨부리다 욕하다 누가 그 미친년 말릴까 싶어서 아저씨를 태웠대요. 애기 오고 가는데 애네 집 엄마 집 나간지 오래인데 사채업자까지 찾아와서 이를 드륵드륵 깔며 이 모녀를 찾더라 이 말이죠. 이래저래 내 신랑 일에 요 년이 분탕칠 쳐서 가는 길이라니 자기가 인연 잡아준다며 자기보다 서둘렀다시더라고요 신랑은 그년 절대 용서 못하겠대요 바로 년이 보낸 투서와 친구들의 증언을 근거로 해서 허위투서로 음해한 그 친구를 고소했어요 허위공무서 작성, 명예훼손, 무고죄 엮을 수 있는 것 모두 다 엮어 높은 변호사 선임해서요 저는 아저씨 때문에 마음 약해졌는데 신랑은 아저씨 때문에 더못 봐주겠다네요. 동정의 여지도 없다고 애기는 신경 꺼요 하기에 신경 끄기로 했어요. 엄마하고 통화하는데 걔네 엄마도 불법 도박으로 누가 신고를 했는지 잡혀갔다는데 신랑씨실까요 물어보니 몰라. 그러고 하는데 신랑지 같아요. 엄마가 아저씨 어쩌냐 하시기에 잘 챙겨드려 하고 말았습니다. 지네 집그꼴리면서왜 저를 비우고 얕보죠? 지 주제에? 내 신랑 인생까지 망치려는 개 같은 거 제가 신랑한테 그래도 함부로 주먹술 안 해서 다행하라고 했더니, 백번이고 때려주고 싶었지만, 내 주먹 한대 맞으면 죽어. 미친 개 잡고 잡혀가기엔 내 인생이 아깝잖아. 앞으로도 우리에게 지켜줘야 되는데. 하며 제 머리통만한 주먹 쥐어 보이고선 씩 웃는데, 허허. <laughs> 참저 결혼 잘한것 같죠? 덩치는 태산 같아 곰 같은데, 머리는 여우 같은 신랑 덕에, 인생 깔짝깔짝, 제 옆에서 신경 끄던 년 떨어져 나갔고, 친구들 사이에서 우리 커플이 짱! 너희 같은 부부 되고 싶다고, 아빠, 엄마로부터 받은 내남모를 상처와 어둠이 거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런 여러 년들 주위에 계시면 키우지 마시고, 안 본다 마음 먹고 빨리 쳐내시길 바래요 봐주는 거, 참는 거, 저것들은 모르더라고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